레니게이드 23년식 모델이고요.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게 옐로우 노란색입니다. 이게 원색깔 느낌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밝아서 되게 이쁘기도 하고, 빨간색이라든가 뭐 검정색 보다가 이렇게 좀 밝은 노란색을 보니까 굉장히 좀 신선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휠도 좀 바뀌면서 블랙으로 바뀌었고, 원래 지프를 타시려면은 뭐 랭글러라든가 조금 더 편하게 뭐 이 그랜드 체로키를 구매하시는 게 좋긴 하는데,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작은 소형급 SUV로 이 레니게이드를 구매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뭐 전륜이랑 사륜구동 같이 나왔는데 2400cc에다가 현재는 이렇게 1300cc로 좀 엔진 downsizing이 되면서 좀 세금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더 좋아졌고요. 요 연비도 10.4km로 연비도 좋은 편이고, 되게 좀 소형 SUV로 지프의 매력을 느껴보시기에는 굉장히 또 좋은 모델이 레니게이드입니다. 이렇게 그릴도 좀 검정색에다가 범퍼단에도 이렇게 좀 검정색 들어가 있고, 여기도 보시면 윌리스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 펜더도 보시면 이렇게 볼륨감도 있고요. 보닛에도 이렇게 좀 볼륨감이 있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또 스포티해 보이고요. 레터링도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 뭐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괜찮고, 이쪽 부분이라든가 A pillar 이런 부분이라든가 그 헤드 스페이스, 이 헤드룸 여기 공간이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차는 작지만 굉장히 좀 실내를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개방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 일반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여기 꼽는데 여기 누르시면 되고요. 인터페이스 화면도 좀 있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뭐 차선 이탈 방지도 들어가 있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글로브 박스 공간 안쪽에 저기 하이패스 꼽는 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USB 포트 12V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 idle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좀 깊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USB 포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서 좀 사용하시기도 괜찮고, 커버를 또 제끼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데 이 스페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빼주시면 좋은 게 연비도 훨씬 더 좋아지고 차가 좀 가벼워서 다니시기 훨씬 더 좋습니다. 어차피 뭐 타이어 펑크 나면 보험회사를 부르면 되는 거라서 굳이 스페어 타이어를 얹고 다니실 필요가 없어요. 이미 연비가 10.4km로 뭐 좋긴 하지만 스페어 타이어까지 빼고 고급유 세팅은 아니지만 고급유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연비가 많이 향상이 되는 연비가 향상이 되는 걸 좀 피부로 느껴볼 수가 있어요. 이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에도 원래 할인이 많이 됐었다가 뭐 재고가 많이 빠졌는데 지금 할인이 묶여갖고 할인이 없습니다. 뭐 차 가격도 원래 저렴하지만 그래서 항상 재고고 할인이고 있을 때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계속 재다가 결국 못하니까. 이 레니게이드 옐로우 컬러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전화주십시오. 굉장히 이쁜 컬러거든요.